보이는 돈, 보이는 화폐의 세상은 끝났습니다. 세상은 보이지 않는 돈, 디지털화된 화폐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걸 혁신할 수 있는 새로운 시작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미래의 나에게, 미래의 세상에 기둥이 되어줄 수 있는 기회가 필요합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크립토피아입니다. 금일 브리핑 시작해볼게요. 아발란체, 솔라나 등등의 코인들이 굉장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리플과 굉장히 대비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놈의 리플은 대체 언제 가나 생각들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다양하게 이 정도 상승할 거다 그런 분석 자료들을 여러 번 전해드렸었는데 현실적인 엑스알피의 가격 상승이 예측되는 그런 자료가 있어서 가져왔거든요. 자료를 참고해서 보면 일단 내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와 더불어 불장이 예측되고 있으니 가격이 상승하는 건 당연한데 엑스알피는 구체적으로 이천이십사 년에 삼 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거든요. 한화로 약 삼천팔백 원가량 되는 가격이죠. 이 가격이 예측되는 그 기반은 일단 엑스알피가 창출할 수 있는 장기적인 가치가 한몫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선 그 가치의 첫 번째는 리플 Payments 서비스를 예로 들 수 있겠죠. 리플의 Payments 서비스가 해당 관할권 내에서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수많은 미국 관할권에서 송금 라이센스를 받았었고, 이걸로 이 단일 onboarding을 통해 고객은 이제 리플의 국제 결제 네트워크를 통해 칠십 개 이상의 지급 시장에 대한 전 세계 지급 범위의 거의 백 퍼센트에 액세스할 수 있게 되었어요. 또한 엑스알피 레저의 기본 분산형 거래소와의 새로운 통합은 리플 고객을 위한 글로벌 유동성 옵션을 강화해서 고객의 새로운 시장 진입을 간소화하고 제품 성능을 향상시키게 되었고, 확장된 유동성 옵션을 통해 리플 Payments 서비스는 연중 무휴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고객의 유동성 요구를 충족할 수 있게 되면서 꾸준한 장기적인 가치를 창출했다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리플이 싱가포르에서 디지털 결제 토큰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정식 라이센스를 받았던 걸 꼽을 수 있어요. 올해 초에 싱가포르 통화청 엠에이에스로부터 주요 결제기관 라이센스 신청에 대한 원칙적인 승인을 받았었죠. 그리고 난 후 사 개월 뒤에 리플의 싱가포르 자회사가 디지털 결제 토큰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완전한 주요 결제기관 라이센스를 확보했다고 발표하면서 이 또한 싱가포르 시장에서 장기적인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호재로 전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이 포트리스 트러스트를 인수하게 되면서 웹쓰리 인프라를 강화하면서 웹쓰리 생태계의 발전으로 바라볼 수 있는 소식도 장기적인 가치를 창출하는 호재라고도 볼 수 있겠죠. 사실 리플은 이 외에도 다양한 호재 소식들이 많이 있지만 이와 같이 장기적으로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런 호재들이 리플의 이천이십사 년 가격 상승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쩌면 새로운 전고점까지의 가격도 노려볼 수 있겠죠. 물론 이건 추측에 불과하지만 이런 가격 상승은 소송이 끝나지 않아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거든요. 아무리 에스이씨와 소송 중이라지만 에스이씨가 이런 장기적인 가치 창출과 다가오는 불장을 막을 수는 없거든요.
자, 그리고 이런 가격 예측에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그런 소식이 하나 더 나왔어요. 리플의 비즈니스 파트너 기업인 포모페이가 홍콩의 금융규제 기관으로부터 중요한 결제 승인을 받았거든요. 포모페이는 지금껏 리플의 오디엘을 사용해서 유로 및 유에스디의 유동성에 연중무휴 이십사 시간 접근할 수 있게 해주면서 전 세계적으로 당일 결제가 가능해지게 만든 파트너 기업이거든요. 즉 국경 간 송금에 든든한 파트너 기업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이런 포모페이가 이제는 홍콩까지 뚫어버린 겁니다. 홍콩 관세청으로부터 엠에스오 라이선스를 획득하면서 리플 생태계의 또 하나의 굉장한 힘이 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포모페이가 홍콩에서 결제 및 송금 서비스를 시작하면서 자금 이체, 대륙간 결제, 가맹점 인수를 포함해서 기업에게 지불 프로세스를 위한 길을 열게 된 것인데, 결과적으로 이는 리플의 오디엘 통로 중 홍콩이라는 통로가 하나 더 생긴 것이라서 굉장한 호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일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었지만 홍콩은 현재 암호화폐의 중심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에스이씨가 이티에프 승인을 일월 십일 전까지 승인할 것이라는 예측이 쏟아지고 있는 가운데 기습적으로 지금 홍콩이 암호화폐 현물 이티에프를 허용할지 검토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만약 홍콩이 먼저 이티에프를 승인하게 되면 그만큼 많은 자금들이 홍콩 쪽으로 쏠려오게 되기 때문에 이 같은 소식은 에스이씨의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을 더욱 촉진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이외에도 홍콩은 지난 유월 가상자산 프레임워크를 도입하기도 하고 관련 백서도 발표하고 애초에 정부부터가 암호화폐 부문에 대한 규제 계획을 설명함으로써 투자자의 우려를 해소하고 암호화폐 수요를 촉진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홍콩이 암호화폐 시장과 함께 사 년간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는 상태거든요. 지금 홍콩은 중동 지역과 함께 떠오르는 암호화폐 허브라고 불리고 있기 때문에 이 지역에 리플의 송금 시스템의 길을 개척한다는 것은 그만큼 기념비적인 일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근데 리플은 지금 이미 홍콩 말고도 중동 지역에도 관련 생태계를 두텁게 뿌리 내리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홍콩의 생태계 확장까지 더해지면 날개를 단다고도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하나 더 주목하셔야 하는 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관련 소식이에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는 기관 간 더 많은 데이터 공유를 가능하게 하는 새로운 금융 messaging 프로토콜로서 서로 다른 금융 시스템 간의 상호 운용성을 촉진하는데, 현재 국제금융의 한 가지 문제점은 일부 시스템이 다른 시스템과 다른 이체 표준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이러한 은행 시스템 자체가 상당히 까다로울 수 있는 게 서로 다른 데이터를 사용하면 국제 전신 송금 및 기타 국경 간 자금 이동이 중단될 수 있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거라고 보면 됩니다. 쉽게 말해 전 세계의 모든 기업들과 은행들이 국경 간 결제를 쉽게 만들기 위해 관련된 데이터를 하나로 통일시킨다고 보시면 되는데, 스위프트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가 새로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표준을 십일월 십구일에 출시를 하거든요. 근데 이번 업그레이드가 이천이십 년부터 아이에스 이공공이에 합류하고 있는 리플 엑스알피에게도 굉장한 도움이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어쨌든 많은 은행들이 씨비디씨 관련된 통화를 개발하고 있지만 아직 완전히 사용할 수 있는 곳은 보기 어렵습니다. 이런 상황에 엑스알피는 아이에스 이공공이이 표준을 준수하는 유일한 암호화폐 중 하나이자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위원회의 유일한 정회원이기 때문에 이것이 XRP 암호화폐에 대한 전통적인 은행과 정부에게 XRP 채택을 크게 증가시킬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어쨌든 리플은 글로벌 거래를 위한 효율적인 브릿지 통화로 홍보를 하면서 기존 스위프트 시스템을 대체하는 역할을 해왔었고, 이런 리플의 기술력은 아이엠에프, 세계경제포럼과 같은 곳들도 인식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런 상태에 ISO 이공공이이가 새로운 표준을 출시하면 암호화폐 시장에 합류하려는 기존의 전통적인 금융기업들이 리플 엑스알피에 합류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욱 강화된다고 볼 수 있어요. 즉, 안 그래도 생태계를 넓히면서 국경 간 송금의 대장으로 자리 잡고 있는 리플이 전 세계에 있는 기업이나 기관들을 흡수하여 그들이 사용하는 모든 결제에 리플 엑스알피를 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욱 확고해지면서 결과적으로 기존 금융시장의 제도적 반대 해빙과 이천이십사 년 암호화폐 강세장에서 엑스알피의 중요한 기회를 창출할 수 있게 도와주어 최종적으로는 전 세계 모든 결제시장 위에 리플이 자리 잡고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전망까지도 바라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간 리플의 행보를 꾸준히 봐오셨던 분들은 이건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현재 그런 과정으로 가고 있는 상태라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고 드는 생각은, 시장에서도 예전에 그런 말이 있었는데 리플이 아마존과 같은 기업이 될 것이라는 말이 있었거든요. 정말 미래엔 리플이 아마존과 같은 기업과 어깨를 나란히 할 것이라는 말이 있었는데 어쩌면 그보다 더 높은 곳으로 달려가는 전 세계 결제 시장을 혁신하는 그런 기업이 되지 않을까 하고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기대감 있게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시장의 움직임을 살펴보면 현재 블랙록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신청서를 에스이씨에 제출했거든요. 블랙록이 관련 펀드를 지난주 델라웨어주에 등록했고 나스닥에 관련 서류를 제출한 바 있었는데 이번에 에스이씨에 정식 신청서를 제출함에 따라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공식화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현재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하면 하나씩 승인한 게 아니라 줄줄이 승인한다는 예측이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역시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면 빠르게 승인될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 시장에는 더욱더 많은 기관들의 자금이 몰릴 것이고 이건 역시도 불장을 더욱 촉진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내년도에 찾아올 불장은 정말 전례 없는 그런 불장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기회 쉽게 찾아오지 않습니다. 투자자분들은 필히 집중하셔서 경제적 자유 이루시길 바란다는 말씀 강조드리면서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이렇게 시장의 다양한 관점들에 대해 교류할 수 있는 소통방 링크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